성경을 가져오신 분은 성경을 들어주시고요. 성경이 없으신 분은 오른손을 들고 저를 한번 따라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이 성경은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말씀입니다.
이 성경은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능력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능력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나를 변화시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나를 변화시킵니다.
나는 이 말씀을 믿습니다.
나는 이 말씀을 믿습니다.
아멘. 아멘. 여러분의 고백대로 될 줄로 믿습니다. 어, 오늘은 놀라지 말라, 속지 말라라는 제목으로 말씀 선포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여러분은 언제 가장 안타까우셨습니까? 혹시 안타까우셨던 적이 있습니까? 아, 정말 이러면 안 되는데, 저러면 안 되는데, 누군가의 모습을 보면서 옆에서 안타까운 마음을 가지신 적이 있습니까? 딱하고 애타고 답답했던 기억이 있으십니까? 어, 목회자로서 동시에 한 사람의 성도로서 저 개인적으로는 매우 안타깝고 또 슬픈 마음을 가졌던 적은 언제였는가 하면, 예수님을 잘 믿고 계시다가 예수님을 떠나서 무신론자가 되거나 더 나아가 잘못된 가르침에 빠져서 이단에 가신 분들의 모습을 볼 때 참 마음이 안타깝고 아팠습니다. 어, 전에 한 성도님이 저를 찾아오셔서 고민을 상담하신 적이 있었습니다. 그분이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목사님, 저희 집 위층에 사시는 어떤 한 집사님이 계시는데 이분이 어떤 교회를 다니는데 거기 집사님이세요. 그런데 얼굴이 항상 어둡게 지내셨는데 최근에 얼굴이 너무 밝아지면서 본인한테도 인사를 잘 하시게 되었답니다. 근데 그분이 이렇게 이야기를 하셨다는 거죠. 나 육 개월 동안 신천지 새가족 수료하고 이제 신천지 멤버가 됐어 이러면서 너무 밝은 얼굴로 인사를 하시는데 그 모습을 보고 이분이 혼란에 빠지신 거예요. 그래서 저한테 물어보신 게, 목사님, 예수님이 진리신데 왜 예수님을 믿으실 때는 얼굴이 저렇게 어둡고 저렇게 이단에 가셨는데 얼굴이 밝아지셨는데 어떤 게 진짜예요? 하면서 이분이 혼란을 겪으면서 물어보셨습니다. 여러분, 대답하기가 쉽지 않은 질문일 것입니다. 인터넷에서 교회를 욕하고 비방하는 분들의 배경을 살펴보면 대부분 논크리스찬이 아니라 교회 다니다가 상처받고 믿음에서 벗어나신 분들, 교회 신앙생활 안 하시는 분들, 그분이 많다고들 합니다. 왜냐하면 교회의 배경과 그 내용을 잘 알기 때문에 그만큼 더 신랄하게 비판을 할 수 있다는 것이죠.
얼마나 마음이 아픕니까? 여러분, 우리는 신앙생활을 하면서 이런 혼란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왜 저분은 예수님 잘 믿고 신앙생활 잘 하시다가 저렇게 잘못된 가르침을 받아들이게 되었을까? 왜 저렇게 잘못된 길로 가실까? 라는 혼란 말입니다. 이런 우리들에게 하나님이 오늘 말씀하십니다. 두려워하지 말라, 속지 말라라고 말입니다. 두려우면 속기 쉽습니다. 두려움에 빠진 그 마음을 이용하기 때문입니다. 바울이 오늘 말씀을 기록한 이유가 그것입니다. 데살로니가 교회의 성도들 중에 두려움에 빠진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예수님 곧 오신다고 하는데 이제 세상 멸망이 다가오는 거 아니야? 그런 마음을 이용해서 속이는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거짓 종말론과 가르침에 속아서 결국 예수님을 버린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한 사람이라도 거짓에 빠지지 않도록 격려하며 위로합니다. 성도들에게 그러면 안 돼! 라고 위압적으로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동등한 입장에서 마음을 열고 사랑하는 마음을 품고 한 영혼이라도 다른 길로 가지 않도록 주님만 바라보도록 오늘 이 말씀을 기록하고 있는 것입니다. 데살로니가후서 이 장 이 절에서 사 절 말씀 한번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영으로나 또는
말로나 또는 우리에게서 들었다 하는 편지로나 주의 날이 이르렀다고 해서 쉽게 마음이 흔들리거나 두려워하거나 하지 말아야 하는 것이다.
누가 어떻게 하여도 너희가 미혹되지 말라. 먼저 배교하는 일이 있고 저 불법의 사람 곧 멸망의 아들이 나타나기 전에는 그 날이 이르지 아니하리니 그는 대적하는 자라 신이라고 불리는 모든 것과 숭배함을 받는 것에 대항하여 그 위에 자기를 높이고 하나님의 성전에 앉아 자기를 하나님이라고 내세우니라. 아멘. 데살로니가 교회에 잘못된 종말론과 가르침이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말합니다. 두려워하지 말고 흔들리지 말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말씀은 특별히 데살로니가 후서 전체를 관통하는 말씀인데요. 이 절에 기록되어 있는 것처럼 마음이 흔들리거나 두려워하거나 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속기 쉽습니다. 얼마나 속기 쉬울까요? 한번 사진을 보시면 좋겠습니다. 네, 여러분, 이 콜라 캔이 무슨 색깔로 보이십니까? 빨간색으로 보인다 하시는 분 한번 손 들어주십시오.
네, 목사님이 왜 이런 질문을 하나 <laughs> 생각을 하실 텐데요. 여러분, 어, 이 사진은요, 일본의 리츠메이칸 대학이라는 대학의 종합심리학부의 기타오카 아키카 교수가 제작한 존재하지 않는 색을 만든 것입니다. 빨갛게 보이는 색은 실제로는 검은색입니다. 그런데 녹색과 흰색과 다른 색깔을 섞으니까 빨갛게 보이는 것이죠. 실제는 빨간색은 하나도 들어있지 않습니다. 다음 사진도 한번 보시겠습니까? 그럼 여러분, 이 드레스는 무슨 색깔일까요? 보라색의 금색일까요? 아니면은 흰색의 금색일까요? 무슨 색깔일까요? 흰색의 금색이라는 분 한번 손 들어주시겠습니까? 네, 손 내려주시고요. 또 보라색의 검은색, 보라색의 검은색, 네, 손 내려주십시오. 또 빨간색으로 보이시는 분 계실까요? <laughs> 여러분, 정답은요, 파란색의 검은색 드렸습니다. 금색은 아예 하나도 없습니다. 그렇지만 우리가 보기에는 금색처럼 보이기도 하는 것이죠. 최근에는 인공지능이 많이 발달했습니다. 그래서 우리를 속이는 일들이 점점 더 교묘해지고 있습니다. 인공지능을 이용해서 딥페이크 영상을 만듭니다. 사람의 얼굴을 다른 사람의 몸과 합성시켜서 음란물을 만들어서 유통시키기도 하고, 목소리를 바꾸어서 요즘은 에이아이가 앵커를 대신해서 원고를 낭독하는 일도 있습니다. 점점 참과 거짓을 구별하기 어려운 시대에 살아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우리의 신앙에도 영향을 끼치는 것입니다. 많은 유튜브와 많은 자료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 중에는 정말로 우리를 함정에 빠뜨리고자 만들어 놓고 기다리는 것들도 많이 있음을 알아야만 합니다. 바울도 이와 같은 일들을 경험하였기 때문에 성도들에게 주의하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누가 어떻게 하여도 너희가 미혹되지 말라고 오늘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미혹된다는 말의 뜻은 철저하게 속인다는 것입니다. 철저하게 속이는 사람들이 그때도 지금도 있습니다.
전화 사기를 당하는 분들이 착각하는 것이 나는 당하지 않을 거야 라는 거죠. 그러나 판사도 검사도 형사도 경찰도 보이스피싱에 당하는 일들이 많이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그만큼 교묘하게 속이기 때문 아니겠습니까? 그렇다면 여러분, 우리가 어떻게 해야지 속지 않을 수 있을까요? 그것은 기본에 충실해야 합니다. 확실한 것을 붙잡아야 합니다. 여러분, 이미 예수님은 잘 알고 계시지 않습니까? 여러분, 그것을 잘 붙잡아야만 합니다. 예수님 외에 다른 구원은 없습니다. 무엇보다 성경을 읽어야 합니다. 자주 접해야 합니다. 내가 아는 것을 자꾸 확인하고 반복해야 됩니다. 여러분, 반복이 계속되면 그것을 무엇이라고 할까요? 그것을 훈련이라고 이야기합니다. 훈련은 계속 반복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근육이 생기고 반복하면 내 것이 되고 자연스럽게 나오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의 신앙의 훈련, 그것은 바로 여러분이 알고 계시는 것을 계속 반복하는 것이고 붙잡는 것입니다. 그래서 검증되고 좋은 자료를 계속해서 많이 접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제가 한 두어 가지 자료를 좀 추천을 해드리고 싶은데요. 한번 큐알코드 한번 보내주시겠습니까? 네. 지금 핸드폰 꺼내서 한번 찍어보십시오. 하나는 퐁당이라는 사이트인데요. 이거는, 어, 많은 신학자분들 그리고 어린이 프로에 이르기까지 신앙에 도움이 되는 영화나 자료들 총체적으로 모아놓은 사이트입니다. 누구나 다 무료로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퐁당 한번 등록하셔서 보시면은 여러 자료가 있으니까 많은 유튜브 찾아서 헤매시는 것보다 훨씬 더 유익하시리라고 생각이 됩니다. 즐겨찾기에 등록을 하셔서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또 하나는 바이블 프로젝트라는 유튜브입니다. 성경의 내용을 쉽게 그림과 영상으로 정리해서 많은 사람들이 접할 수 있도록 운영하는, 무료로 재단에서 운영하는 그러한 자, 양질의 자료를 만드는 유튜브입니다. 한번 보셔서 여러분들이 계속해서 이 자료들을 잘 활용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네, 너무 이것만 보지 마시고 저도 한번 봐주시고요. <laughs> 어, 우리 데살로니가후서 이 장 칠 절 말씀 한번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불법의 비밀이 이미 활동하였으나 지금은 그것을 막는 자가 있어 그 중에서 옮겨질 때까지 하리라. 아멘. 하나님은 거짓이 많아지는 세상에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마음이 흔들리지 말라. 불법의 비밀이 그때부터 활동하고 있고 지금도 활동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처음부터 속이는 사람들이 활동을 많이 하였습니다. 처음부터 잘못된 가르침을 전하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처음부터 이단들이 있었습니다. 처음부터 교회가 공격을 받았습니다. 그러니 속지 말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교회를 흔들고 우리의 믿음을 무너뜨리는 일들이 너무 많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이상하지 않습니까? 교회에 왜 이렇게 쓸데없는 말들이 많이 돌아다닐까요? 교회가 왜 자꾸 싸운다는 소문이 들려올까요? 건강한 교회를 찾기 힘들다는 이야기가 왜 이렇게 많이 들려올까요? 그것은 그만큼 다양한 공격이 처음부터 있었기 때문입니다. 한 번도 교회는 평온했던 적이 없어요. 이 어려움 가운데서 지금까지 주님만 붙잡고 여기까지 왔던 것입니다. 할렐루야. 잠언 사 장 이십삼 절 말씀 한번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모든 지킬 만한 것 중에
더욱 네 마음을 지키라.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나느니라.
아멘. 여러분, 여기에서 이야기하고 있는 마음이라는 것은 그냥 속생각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닙니다. 성경에서 특별히 본문에서 말하고 있는 마음은 의지와 정서와 우리 이성과 같은 복합적인 것들을 의미하는데 우리의 몸이 아닌 그 외의 부분 전체를 의미합니다. 세계를 바라보는 시선과 우리의 이성과 감정과 모든 것들을 마음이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마음은 눈에 안 보입니다. 그래서 잘 모릅니다. 알아채지 못합니다. 어떤 상태인지 모릅니다. 그래서 내 마음을 보지 못하고 관리하지 못해서 마음이 다 무너진 다음에야 상담을 하거나 병원에 가는 일들이 있습니다. 우리가 무엇인가 보기 위해서는 그것을 보기 위한 방법을 사용하지요. 멀리 떨어져 있는 것을 보기 위해서는 무엇을 이용할까요? 망원경을 이용해서 봅니다. 가까이 있는 것을 볼 때에는 돋보기를 이용합니다. 아주 작은 것을 볼 때는 현미경을 이용합니다. 여러분, 그러면 마음을 보기 위해서는, 보지, 보이지 않는 것을 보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보이지 않는 것을 보기 위해서는 눈을 감아야만 합니다. 보이지 않는 것을 보기 위해서는 보는 것으로는 안 보이기 때문에.
눈을 감아야 우리 마음을 볼 수 있고 마음을 돌볼 수 있는 것이죠. 색, 빛의 언어라는 책이 있는데요. 색이 우리에게 얼마나 많은 영향을 끼치는지를 기록한 책입니다. 그 중에 회색을 설명하는 부분이 있는데요. 회색은 잘 드러나지 않는 성격, 성향이 있대요. 그래서 무리 가운데 어울리기도 쉬운 색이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색, 흰, 회색의 특징 중에 하나가 안정감을 준다는 것입니다. 진정할 수 있는 효과를 준대요. 잠들기 전에 우리는 불을 다 끄고 어둡게 해야지 잠이 잘 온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의외로 연구 결과로는 너무 깜깜하면 사람이 불안감을 느끼고 잠을 잘 못 잔다고 합니다. 오히려 눈을 감았을 때에 느껴지는 그 회색, 그 정도의 어둠과 그 정도의 회색 정도가 안정감을 주고 잠이 잘 들 수 있게 한다는 것이죠. 잠이 안 온다고 핸드폰을 보면 더 잠이 안 오겠죠? 잠이 안 오기, 안 오는데 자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는가? 일단 먼저 눈을 감으라는 것입니다. 그것이 그 책에서 이야기하는 내용이었습니다. 여러분, 어떻게 회색을 만들 수 있을까요? 우리가 눈을 감으면 우리의 눈이 회색을 인식합니다. 여러분, 지금 잠깐 눈 한번 감아보시겠습니다. 완전히 검지 않습니다. 빛이 어느 정도 느껴지시죠? 이 회색이 우리를 진정시키는 것입니다. 그래서 잠이 오지 않으면 일단 눈을 감고, 기도할 때 우리가 눈을 감고 기도하는 것이죠. 근데 이제 눈 뜨셔도 됩니다. <laughs> 여러분, 우리는요, 하루에 눈을 너무 많이 뜨고 있어요. 눈을 계속 너무 많이 뜨고 있으니까 보이지 않는 것을 보지 못합니다. 눈에 보이는 것만 보면서 사는 거예요. 우리가 기도할 때 눈을 자연스럽게 감게 되는 이유는 우리의 본성이 이것을 알기 때문입니다. 기도하려고 눈을 감으면 내가 무엇을 기도해야 될지 잘 모릅니다. 내 마음을 잘 모르기 때문이죠. 그러나 눈을 감고 잠깐 내 마음을 진정시키면, 하나님 앞에 그 모습으로 있으면 내가 무엇을 기도해야 될지 내 마음속에서 떠오르게 되고, 그것을 가지고 하나님께 기도할 수 있게 되고, 그렇게 기도가 시작되면 내 마음에 엉켜있던 여러 가지 생각들이 뭉쳐있던 실타래가 풀려나가듯이 조금씩 조금씩 풀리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기도하는 것입니다. 기도하지 않으면 내 마음이 무엇을 원하는지, 내 마음에 무엇이 자리 잡고 있는지 엉킨 채 풀어지지가 않기 때문이지요. 여러분, 이번 한 주간 눈을 감고 하루에 십 분이라도 하나님 앞에 진정하는 마음으로 한번 고요히 나아가 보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의 마음이 정리되고 강하게 되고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마음에 말씀하시는 것들을 들으실 수 있게 될 것입니다. 할렐루야. 우리 데살로니가후서 이 장 십일 절 십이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이러므로 하나님이 미혹의 역사를 그들에게 보내사 거짓 것을 믿게 하심은 진리를 믿지 않고 불의를 좋아하는 모든 자들로 하여금 심판을 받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초대교회 때부터 말세에 이르기까지 교회를 미혹시키는 영적인 현상들은 일어날 것입니다. 기적을 일으키기도 합니다. 병을 고치기도 합니다. 누가 어떤 예언을 한다고 하기도 합니다. 그것이 들어맞기도 합니다. 그러나 그 모든 것들이 다 일어난다고 하더라도 결국 예수님과 관계가 없으면 아무것도 아니라는 것입니다. 바울은 우리에게 그러한 헛된 것들을 따라가는 사람이 되지 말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사람들은 제대로 구분하지 못합니다. 특별히 바쁘고 분주하면 더 구분할 여유가 없습니다. 여러분, 진짜를 보지 않으면 가짜를 구별할 수가 없습니다. 주의해야 됩니다. 여러분, 한번 사진 한번 보시겠습니까? 여러분, 이 사진 보시면은 이 돈이 어떻게 보이십니까? 진짜 돈처럼 보이십니까? 가짜 돈처럼 보이십니까? 네, 예, 당연히 가짜 돈이죠. 조잡해 보이지 않습니까? 얼굴도 없습니다. 예. 그런데 다음 사진을 한번 봐주시겠습니까? 이 돈을 가지고 시장에 가서 물건을 샀습니다. 물건을 살 수 있었을까요? 없었을까요? 물건을 정상적으로 사왔습니다. 여러분, 이 사진은 이 가짜 돈을 일부러 만들어서 시장에 가서 물건을 산 사진인데요. 경인일보라는 곳에서 기자가 일부러 이렇게 가서 물건을 사고 취재를 한 기사에 실려있는 사진입니다. 왜 이렇게 취재를 했는가? 실제로 이와 같이 조잡한 돈을 만들어서 시장에 가서 물건을 사고 어떻게 보면 현금으로 바꾼 그런 일당들이 경찰에 잡혔기 때문에 실제로 상인들이 가짜 돈을 받고 물건을 내주는지 실험하느라고 기사를 썼던 것입니다. 대부분의 상인들은 가짜 돈을 받고 진짜 돈을 내주었습니다. 기자가 얘기를 하자 그제서야 어 이거 가짜네 하고서 알아챘던 것이죠. 바쁘고 정신없어서 일일이 다 확인을 못하고 습관적으로 돈을 받아서 주머니에 넣고 진짜 돈 꺼내서 주었던 것입니다. 홍콩에서 식사를 할 때에 제가 한 번은 오백 달러짜리밖에 없어서 그거를 밥 먹고 냈더니 무슨 마커를 이렇게 칠하면서 진짜인지 확인을 하더라고요. 고액권일수록 그와 같은 확인이 필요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확인하지 않으면 빼앗기게 됩니다.
하물며 우리 영혼은 얼마나 귀합니까? 여러분의 영혼은 무엇과도 바꿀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내 마음이 분주하고 생각하지 않고 내 영혼을 검증되지 않은 사람에게 맡겨버린다면, 검증되지 않은 가르침에게 맡겨버린다면 우리 영혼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것만큼 슬픈 일이 어디 있겠습니까? 슬프게도 그런 일들이 일어납니다. 진리를 믿지 않습니다. 불의를 좋아합니다. 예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도 다른 것들을 따라가는 사람들을 더, 더 좋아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슬픈 일입니다. 여러분 한 번만 더 생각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들이 듣고 있는 것들, 여러분들이 보고 있는 것들, 그것이 여러분을 살리는 것인지 여러분을 해치는 것인지 한 번만 더 생각해 보십시오. 잠깐 한 번만 더 생각해 보시면 됩니다. 십 초, 오 초만이라도 잠깐 멈춰 보시면 그 흐름을 끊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도움이 되지 않는 것이라면 그냥 바로 흘려버리십시오. 그 말이 여러분을 붙잡지 않게 하십시오. 우리는 항상 좋은 말은 흘려보내고 나쁜 말은 붙잡습니다. 누군가가 나를 칭찬해주면 아유, 고맙지 뭐 하면서 넘어가는데 누군가가 나를 험담하면 그 말은 딱 붙잡고 오랫동안 생각합니다. 칭찬을 오랫동안 붙잡고 불평과 불만과 원망은 흘려보내십시오. 무엇이 여러분에게 더 영향력을 주는지, 여러분을 살리는지 확인해 보십시오. 여러분, 영적 불량식품을 좋아하는 사람이 되지 마시고 거짓의 자극에 중독되지 마시고 주님께서 주시는 생명의 만나를 날마다 받아 누리시기를 축원합니다. 여러분의 핸드폰을 한번 보시겠습니까? 핸드폰에 카메라가 몇 개 있으세요? 예전에는요, 핸드폰에 카메라 렌즈가 한 개였습니다. 근데 지금은 두 개, 세 개, 다섯 개, 여섯 개 점점 많아지는 추세입니다. 왜 그럴까요? 그 렌즈는요, 역할이 각각 다릅니다. 어떤 렌즈는 멀리 있는 것 찍기 위해서 있고, 어떤 렌즈는 가까이 있는 것 찍기 위해서 있고, 그래서 그 여러 개의 렌즈를 달아놓은 것입니다. 여러분, 여러분이 영적인 가르침을 보면서도 다양한 렌즈로 한번 바라보십시오. 이렇게도 보고 저렇게도 보고, 그래서 이것이 맞는지 확인하고, 여러분이 지금까지 알고 있는 가르침과 내가 믿고 있는 예수님과 이것이 맞는지 틀리는지, 그래서 틀리면 받아들이지 말고 패스하고 흘려보내고, 그것이 맞다면 그것을 붙잡고 계속해서 주님 앞에 더 가까이 나아가는 그런 일들이 우리의 영적인 삶에 일어나야 되지 않겠습니까? 이번 한 주 우리가 흔들리지 않는 일은 없을 것입니다. 흔들릴 거예요. 분명히 여러분을 힘들게 하는 사람도 있고, 자녀가 힘들게 하기도 하고, 가족이 힘들게 하기도 하고, 직장에서 힘든 일도 있을 것입니다. 그렇지만 덜 흔들리면서 점점 뿌리가 견고해지는 일들이 일어나시기를 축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과 이번 한 주도 함께 하시고 여러분을 선한 길로 인도해 주십니다.